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구글 홈 미니를 샀습니다. 예, 옥션이나 지마켓 사시면은 이걸 사은품으로 주고요. 구글 프리미엄 육 개월 상품권 주고요. 시원스쿨 이렇게 줍니다. 예, 이걸 주는 이유가 이게 연동이 된대요. 이건 나중에 해볼 거고요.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은 이게 있고, 버리고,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주 긴, 긴 충전기 케이블이 있습니다. 시작하기를 한번 써볼까요? 예, 여기다 됐고요. 웹 다운 받고 구글홈을 다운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있네요. 예, 이게 마이크 스위치네요. 음, 마이크를 끌 수가 있나 봐요. 그럼 오른쪽 탭 볼륨이 있고, 뭐 재생이 있고, 뭐 이렇게 있고, 헤이 구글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예, 이렇게 보시죠. 예, 이런 것들이 있고요. 예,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은 어, 구글 홈 앱을 다운받아야 된대요. 여기 지금 제가 구글 홈 앱을 다운받아 했더니 바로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구글 홈 기계 찾았대요. 그러면 바로 누르면, 예, 소리 방금 뾰족 소리가 났거든요. 예, 누르겠습니다. 아, 벅스 아니면은 이게 되네요. 평가판 사용. 예. 그러니까 그거 기기를 등록하면은 그냥 사용할 수 있나 봐요. 예, 무료 평가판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구글 어시스턴트입니다. 구글 홈 앱에서 구글 어시스턴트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세요.
지금 제가 켰는데 어우, 소리가 너무 커서 좋네요. 저는 여기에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해서 사용하라 그래서 소리가 작을 줄 알았는데 소리가 엄청 커요. 자, 오케이 구글. 아, 반응하는데요. 안녕.
와우, 이해력이 빠르시네요. 멋지세요.
오케이 구글. 그냥 불러봤어.
그럼 북한말 한마디 들어볼까요? 남쪽에는 불알 친구, 북쪽에는 딱 친구가 있어요. 마음이 딱 소리 나게 맞아서 딱 친구라는데 정말 입에 딱 달라붙네요.
야, 이게, 이게 지금 그 핸드폰하고 연동이 돼서 핸드폰이 바로 열리네. 오케이 구글. 기타 치는 컴퓨터 아저씨 음악 좀 들려줄래?
네, 알겠습니다. 기타 치는 컴퓨터 아저씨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재생합니다.
성공입니다, 여러분. 저의 그 노래죠. 꿈꾸는 아저씨. 아, 바로 재생되네요. 오케이 구글, 이제 멈춰. 꺼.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어떤가?
오늘 용인의 예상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 최저 기온은 십이 도이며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이 끼겠습니다. 현재의 기온은 이십사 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그만. 오케이 구글, 그만. 어, 말 잘 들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구글, 불 꺼.
조명이 아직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구글 홈 앱을 열고 홈 설정에서 조명을 추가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오케이 구글, 이렇게 켜지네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예. 아니라고 하면 바로 꺼지나 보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심심해서 한번 샀는데 지금 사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주고 유튜브도 주고 유튜브도 주고 그 다음에 예, 시원스쿨까지 주니까 이 금액이 대충 대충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그 이거 한번 사실 그 저는 이걸 사는 이유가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유튜브 음악들이 재생이 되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예. 오케이 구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항상 기뻐하는 사람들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는 사람들 점 더블유엠브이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재생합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아, 이제 음악을 듣고 싶은 음악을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구글, 멈춰. 아, 좋습니다. 괜찮죠? 예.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제가 영어 발음이 안 좋은데 영어 노래도 틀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케이 구글, 오아시스의 Don't Look Back in Anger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오아시스의 Don't Look Back in Anger 말씀이시죠? 유튜브에서 재생합니다.
예. 뭐 발음은 이상한데 일단 나오네요. 아, 괜찮네요. 구글이어서 영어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오케이 구글, 볼륨을 좀 줄여줘. 오케이 구글, 볼륨 더 줄여. 오케이 구글, 볼륨 내려주세요. 예, 정중해야 되나 보네요. 오케이 구글, 볼륨 많이 내려.
오케이 구글, 볼륨 더 내려. 예, 이상은 제가 음악 감상하려고 산 오케이 구글 홈 미니였습니다. 예, 제가 만지니까 멈추네요. 이게 뭐 동작 센서 같은 게 있나 봐요. 예, 그래서 오늘은 구글 홈 미니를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제가, 제가 한번 많이 써보고 시간이 되면 좀 많이 써보고 특별한 기능들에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